찬미 예수님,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저희는, 우리 공동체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이 연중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연중 제이 주일이죠. 그래서 이번 주간도 여러분들이 하느님 안에서 항상 행복하시고 기쁨 넘치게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주에 우리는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했습니다. 그 장면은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뜻에 온전히 자신을 내맡기고 우리와 같은 자리, 죄인의 자리로 내려오신 겸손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왜 우리에게 오셨는지, 그리고 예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 요, 요한의 목소리를 통해서 분명히 듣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오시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증언합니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이 어린 양이라는 것은 보통 이 제물을 뜻합니다. 어딘가에 바쳐지는 제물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힘으로 세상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내어주심으로써 우리의 죄와 상처를 짊어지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 요한의 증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사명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고 단죄가 아니라 자비입니다. 이러한 고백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도 미사 안에서 항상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체를 모시기 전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이 기도는 우리가 스스로 의롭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주님의 자비에는 살 수 없는 우리의 존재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 앞에서 사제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이 말씀은 단순한 초대가 아니라 은총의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격을 증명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주님이 필요한 모든 사람이 이미 초대받았다라는 선언인 것이죠. 이러한 선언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응답합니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이 응답 안에는 우리의 신앙이 모두 담겨있는 듯합니다. 나는 완전하지 않다는 겸손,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나를 살리신다는 믿음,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영혼을 치유하리라는 희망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모실 만큼 의로워서가 아니라 주님의 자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성체 앞으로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늘도 하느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결국 우리는 이러한 응답을 통해서 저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저를 새롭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미사 안에서 바치는 이 응답은 입으로만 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주님께 맡기겠다는 신앙의 태도입니다. 성체를 모시기 전과 후 이 잠깐의 그 침묵 시간을 소중히 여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습관처럼 성체 앞으로 나아가기보다는 주님이 지금 제 안에 오신다는 이러한 깨어있는 마음으로 그 순간을 맞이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체를 모시며 주님 앞에서 우리의 부족함을 숨기지 않고 주님, 제 삶에 필요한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라고 겸손히 마음을 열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그 말, 그 한 말씀이 위로가 되기도 하고 회개의 부르심이 되기도 하며 다시 일어서게 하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체를 모신 후에는 그리스도를 모신 사람답게 살아가려는 작은 실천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미사 때 파견을 하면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라는 말에 우리는 하느님 감사합니다 라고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정 안에서 또 일터에서 공동체 안에서 조금 더 인내하고 조금 더 이해하며 조금 더 자비로운 선택을 하는 것, 그것이 성체의 은총을 삶으로 이어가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미사 안에서 받은 자비를 우리 삶의 자리에서 머물게 하지 말고 다른 이들에게까지도 흘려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용서와 사랑을 말과 행동으로 드러낼 때 우리의 삶 자체가 주님을 전하는 작은 성체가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번 한 주간을 보내며 나는 어떤 마음으로 성체 앞에 서 있는지, 그리고 주님께 마음을 열고 그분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는지, 또 그 말씀이 내 영을 낫게 하리라고 믿고 있는지 돌아보며 조용히 주님 앞에 마음을 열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체를 모시기 전에 할 응답으로 기도를 하며 강론을 마치겠습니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아멘.